49번 자음 몇 개? 아, 이거 질문 잘했다.
세 개.
자음 3개. 이거 나 좀 알려줘야 된다. 기역, 니은, 디귿 자음 3개야. 하나씩 적힌 카드 3장. 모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냐?
네.
여섯 개, 여섯 장 카드. 이렇게 써있구나. 3장하고 6장하고. 바본가 봐. 자음하고 모음하고 섞어서 한 장씩 선택하는 거야. 그러니까 받침 만들 수 없는, 만들 수 있는 받침이 없는 글자. 받침이 없는 글자야. 그러니까 모음 하나, 자음 하나, 모음 하나 이렇게만 들어가는 거지. 자음 하나에 모음 하나. 이해가 안 가? 이해가? 그럼 보세요. 자음 하나, 모음 하나 들어가는 거야. 선생님 따라해봐. 이렇게. 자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?
세 가지.
세 가지. 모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?
여섯 가지.
여섯 가지잖아. 세 가지에 대한 각각의 여섯 가지지.
네.
네.
독립됐어? 아니면 연관됐어?
연관.
연관.
곱해, 더해.
곱해요.
그렇지.
곱해요.
그래서 몇 가지?
18가지.
18가지. 그래서 답 몇 번?
4번.
4번. 이거 도와달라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.
4번.
선생님 맨날 헷갈리거든.
다
야, 알파벳에 자음 몇 개냐?
23개.
모음 몇 개야?
26개 아니야?
다섯 개.
그 애들한테 잘 알려줘야 돼. 나 몰라. 모음이 뭐야?
I U
I
그럼 뭐뭐뭐 있어? A,
A
A,
A
E.
E,
E
E,
I, I, U.
O I I U I.
Y는?
아니요.
아니요.
Y는 자음 아니냐?
네.
네.
W도 자음 아니야?
네.
아니, 아니, 모음 아니야?
네.
네.
이것만 모으면.
이것만 모음이야?
이것만.
I A E O U만.
이거 혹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딱 잘 내는데 이거 다 알고 있었어?
네.
네.
미안해요.
왜요, 왜요?
왜요?